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라세티프리미어 CDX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09년에 최초 등록되어서 주행거리가 15만 8천 km 정도 주행한 차량이에요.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앞뒤로 본네트 그리고 트렁크 교환되어 있고요. 리어 패널 그리고 프론트 패널 교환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휀다, 도어, 뒤 휀다까지 교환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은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할 거예요. 100만원대로 판매를 할 예정이고, 뭐 외관 상태는 솔직히 깨끗합니다. 하지만 이제 뭐 실내 상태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상품화를 최소화로 진행하고 그냥 싸게 판매를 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판매할 예정이고요. 화면 바꿔서 제가 차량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라세티프리미어 CDX 모델입니다. 관리하기 쉬운 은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에 뭐 범퍼, 그릴 쪽, 헤드램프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전면에 본네트, 전면 유리, 루프 쪽에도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이제 측면부 모습 살펴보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휀다, 도어, 그리고 뒤 휀다까지 교환되어 있는데 뭐 색상이 안 맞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된 그런 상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전륜 보시면은 16인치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전륜은 한 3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쭉 한번 살펴보고 있고요. 후륜 확인하고 있습니다. 후륜 휠 타이어 확인하고 있고요. 후륜 휠은 제가 봤을 때 뒤쪽에는 타이어가 한 70% 이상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하단 부위부터 범퍼, 그리고 트렁크 리어 램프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트렁크 위쪽으로 그리고 뒤쪽 유리나 루프 쪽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우석 측면부 전반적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뭐 색상 안 맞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죠. 그리고 휠도 크게 스크래치 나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전반적으로 외관 모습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전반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전반적으로 지금 차량 봤을 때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이고, 이어서 실내 촬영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네, 생각보다 뭐 넉넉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내장재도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2열 시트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2열 시트는 좀 자세히 찍어 보면은 크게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전반적으로는 뭐 크게 이상 있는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1열 전반적인 모습 확인해 보시고, 지금 뭐 도어 트림 쪽, 필름 쪽 확인해 보시고, 지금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요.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찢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매트를 깔고 쓰신 것 같은데 이 상태 그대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핸들 모습 확인하고 있습니다. 핸들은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살짝살짝 이런 사용감은 있어요. 하지만 뭐 크게 찢어져 버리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핸들 리모컨 사용하실 수 있고 주행거리는 15만 8천 킬로 주행했어요. 네, 지금 유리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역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지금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지금 고장난 상태예요. 하지만 차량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 말고 그냥 싸게 난 그냥 뭐 출퇴근 용도로 그냥 아니면은 동네 마실용으로 이렇게 사실 분들에게 저렴하게 드리려고 아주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모습 대시보드 위쪽까지 이렇게 확인하고 있는데, 뭐 차량이 진짜 막 정말 뭐 좋다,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솔직히 없어요. 하지만 외관은 굉장히 깨끗하다는 점이랑 그리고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점을 참고하시고, 아, 나는 저렴하게 뭐 차 필요해, 운전 연습용으로 마실용으로 출퇴근 용도만 쓰면 돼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이 차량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라세티프리미어 CDX 모델 함께 살펴봤습니다. 100만원대로 라세티프리미어 찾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이 차량이 바로 그런 녀석입니다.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고 내가 그냥 뭐 운전 연습용이나 이렇게 타시기에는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도 나쁘지 않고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오셔가지고 꼼꼼히 살펴보시고 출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